운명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준다. 우리는 시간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을 뿐이다. 인생은 길지 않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 데 있다. 행복한 삶은 현재에 집중하는 삶이다. 노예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마라. 운명에 순응하는 자는 운명을 이끌지만 저항하는 자는 운명에 끌려간다. 진정한 부자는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다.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이다. 분노는 순간의 광기다. 다스리지 않으면 파멸을 가져온다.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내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도 죽음 속에 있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이 사람을 드러낸다. 가난은 부족함이 아니라 더 많이 갖고 싶다는 욕망에서 온다. 고난은 인내를 가르치고 인내는 지혜를 가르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 불행한 순간이 없다면 우리는 인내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시간이 아니라 시간을 더 잘 사용하는 것이다. 한 번이라도 자신을 이긴 사람은 세상을 이길 힘을 가진다. 스스로를 다스릴 수 없는 자는 자유로울 수 없다. 많은 사람이 단순히 존재할 뿐 진정으로 살고 있지는 않다. 모든 것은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다. 적이 없는 사람보다 더 나은 적을 가진 사람이 더 강하다. 진정한 용기는 평온함 속에 있다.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이다. 죽음은 우리가 도망칠 수 없는 유일한 것이라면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지식은 행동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무의미하다. 진정한 자유는 욕망으로부터의 자유다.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면 멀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다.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만이 운이 좋다. 고난이 없는 삶은 발전이 없는 삶이다.
사람들은 두려움 때문에 착한 척하지만 진정한 선은 두려움 없이 나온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자신이 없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시간은 우리가 가진 유일한 자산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가장 쉽게 낭비한다. 삶은 연극과 같다. 중요한 것은 길이가 아니라 얼마나 잘 연기했느냐이다. 아무것도 할 용기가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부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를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믿는 것을 따라가라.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된다. 어떤 일이든 지나가게 마련이다. 그러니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고난을 겪을수록 더 강한 사람이 된다. 분노는 가장 어리석은 조언자다. 말보다 행동이 더 중요하다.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마라. 너는 내 삶을 살아야 한다. 인생은 바람과 같다. 그것을 쥐려 하지 말고 즐겨라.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라. 고난은 좋은 선생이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성장한다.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매일 조금씩 죽어가고 있다.